안녕하세요, 올댓트레일입니다. 트레일러닝 입문자들을 처음 출전하면 좋을 만한 대회를 뽑아봤어요. 제가 다 달려본 대회고, 첫 번째로 생각이 드는 거는 운탄고도 스카이 레이스예요. 너무나도 유명한 대회.
That's what I'm talking about. Wait! Okay, now, from the beginning.
Hit it, boys.
All you men with suits and ties, just sitting in the crowd smoking big cigars. I hope you're ready for what's coming now. I'm the one on the lady that will bring it.
굿러너 컴퍼니에서 운영을 꽤 오랫동안 하고 있는 그런 대회고, 10km, 20km, 42km 이렇게 어느 정도 다양하게 있고, 디자인부터 해서 대회 운영, 어떤 이런 진행 같은 것들이 굉장히 매끄럽고 세련됐어요. 힙하다고 할까요? 젊은 러너들을 트레일 러닝 쪽으로 많이 이렇게 끌고 오는 역할을 하고 있는 게 굿러너 컴퍼니가 아닐까 생각되고, 그때 하이원 스카이 레이스 시절에 20km를 참가를 해봤었고요. 높지 않은 코스의 난이도, technical 지형이 있는 그런 대회를 즐기시는 분들도 많지만, 이제 입문자 입장에서 그런 대회보다는 좀 달리기에 무난한 코스를 갖고 있는 대회로 시작을 하시는 게 좋거든요. 그래서 운탄고도 스카이레이스가 그거 적합한 것 같고, CP 같은 것도 너무 잘 돼 있고요. 그리고 그 특유의 밝은 에너지랄까? 굿러너 컴퍼니에서 많이 얘기하는 뭐 긍정, 하점 좀 긍정 vibe가 많이 넘쳐나요. 개인적으로 제일 좋아하는 부분은 만키님이라고 굿러너 대표님이신데, 대회장에 도착할 때 이게 announce를 해주시는데, 선수들 이름을 직접 막 호명을 해주시거나 크루 이름 아는 척도 해주시고 손도 흔들어주고 막 그런 문화가 있거든요. 그거 참 좋고, 국내 trail 대회 최초로 생중계 제재님이 나와서 해설하고, 제가 처음에 참가한 대회 이후로는 항상 중계로 보고 있는데 좋아요. 저변 확대라든지 여러 가지 도움이 될 거라고 생각하고, 단점을 꼽자면 첫 번째, 접수량이 너무 높죠. 접수하기가 너무 힘듭니다. 저도 42km 한번 달려보고 싶었는데 항상 접수 실패를 해가지고, 로드러닝 대회는 이제 도로를 막고 좀 이렇게 넓은 곳에서 진행을 하다 보니까 조금 많은 인원이 이제 달릴 수가 있는데, 트레일러닝 대회는 주로가 좁기도 하고 그 안전상의 문제로 아마 인원을 더 늘릴 수가 없을 거예요. 정해진 인원만 받기 때문에 항상 티켓 대란이 일어나고요. 요새는 뭐 10분 컷, 5분 컷, 1분 컷, 10초 컷이 돼가고 있는 것 같아요. 굿러너 컴퍼니에서도 더 늘려줘라 이런 요구를 많이 받아가지고 여러 가지 고민 중이신 걸로 알고, 올해는 하루 더 연장해서 진행을 하나? 맞다, 그런 식으로 더 돌파구 찾아보시려고 하는 것으로 알아요. 두 번째는 technical 지형을 즐기는 trail runner들한테는 조금 심심한 코스일 수도 있다. 이거는 장점이자 단점인데, 이렇게 순환하는 그런 코스가 많아서 앞뒤로 이제 선두권 선수들, 후미권 선수들 다 만날 수가 있어요. 그런 게 뭐 어떻게 보면 재미고 장점일 수도 있고, 그렇게 왔다 갔다 하는 코스다 보니까 지루하다 라는 말씀을 하시는 분들도 계시더라고요. 국내를 대표하는 괜찮은 트레일 러닝 대회고, 그분들 진짜 트레일 러닝 진심이시고 되게 예전부터 유럽 대회부터 해갖고 해외 대회들도 되게 많이 가보시고 경험들을 이제 본인이 만드시는 대회에 녹여내려고 되게 노력하시는 것 같아요. 제가 이렇게 막 얘기해서 뭐 크게 영향은 전혀 있을 리 없지만 트레일 러너 분들이 저 때문에 더 접수하기 힘들어졌다고 얘기할 수도 있을 거예요. 두 번째 대회는 완전 이제 신생 대회예요. 작년에 처음 생긴 대회였고 제가 작년에 이제 나갔었던 대회인데 영상 있으니까 우측에 걸어둘게요. 태백 어셈블이라는 트레일러닝 대회인데 카메라 집어넣으려고 해도 계속 이 풍경이 이래서 집어넣을 수가 없어요. 아, 나 이러면 안 되는데 강원도 산 사랑하게 될지도 모르겠어요. 힘들게 올라와서 눈물나게 아름다워. 아, 왜 눈물이 나오는지 모르겠네. 몰라요. 에코라인이라는 회사가 주최를 하는 걸로 아는데 작년에 너무 재밌게 달렸어요. 일단 이 대회는 코스가 정말 예술입니다. 태백산, 함백산, 저는 좀 달리는 길이 많은 좀 흙길, 임도 같은 걸 좋아하는 스타일이에요. 막 험한 거보단 uphill이 있어도 테크니컬 지역은 막 선호하는 스타일은 아닌데, 아니 30km 코스를 달렸었는데 태백산을 쭉 치고 올라가요. 근데 그 태백산 올라가는 길이 막 험하지가 않아서 어느 정도 다 달려갈 수 있는 그런 길들이었고, 뭐 함백산도 되게 경사가 가파르고 막 힘든 uphill이긴 하거든요. 쭉 치고 올라가서 또 시원하게 쭉 내려가고, 뭐 달릴만한 길도 쭉 있고, 제가 좋아하는 운탄고도 임도도 쫙 있고, 밸런스가 좋달까? 테크니컬 조형 좋아하시고 막 산 정상에서 view 보는 거 좋아하시는 러너들도 좋아할 만한 코스고, 달리고 시원하게 막 그런 거를 선호하는 러너들에게도 좋은 코스고, 부족함이 없는 코스다. 코스로만 치면 가장 완벽한 코스가 아닐까. 운영도 되게 깔끔했어요. 뭐 군더더기 없는 진행. MC를 영록씨, 그 장수 트레일 레이스의 디렉터죠. 영록씨가 announcement를 했는데 그것도 좋았어요. 개그맨 분들이나 뭐 전문 MC가 하면 또 그만 장점이 있겠지만, 마치 만키님이 그런 것처럼 이 문화에 깊숙이 와서 이제 아는 사람들한테 이름도 불러주고 크루 이름도 불러주고 할 수 있는 그런 분이잖아요. 또 대회를 마치고 그 푸드트럭 같은 것도 지역분들 그런 샵들이 이렇게 유치가 돼가지고 막 상품권을 줘요. 그래서 뭐 사 먹어볼 수 있고, 또 끝나고 사우나 이용권 줬거든요. 그것도 너무 좋았어. 그래서 다 같이 그때 같이 참여했던 친구분들이 다 같이 해가지고 목욕탕 가가지고 다들 훌러당 먹고 같이 아이싱 하고 깔끔하게 나와가지고 맛있는 거 먹고 했던 기억이 나는데 너무너무 좋았어요. 여러모로 다 밸런스가 완벽한 대회다. 저번에는 이제 10km, 30km 이렇게만 있었던 것 같은데 코스를 늘렸더라고요. 10km, 20km 대회, 30km, 또 조금 이제 장거리라고 할 수 있는 50km까지 좋을 것 같아요. 좀 추천을 드릴 수 있을 것 같고, 이 대회도 금방 매진이 아닐까. 처음 트레일러닝 하시는 분들한테 태백 어셈블도 굉장히 괜찮은 초이스다. 마지막으로 하나 더, 제가 되게 애정하는 제주 트레일러닝 대회.
그 트랜스 제주랑 헷갈려 하시는 분들 많은데, 트랜스 제주는 이제 가을에 열리는 이제 utmb 시리즈로 열리는 50km, 100km가 중심이 되는 그런 대회고, 제주 트레일 러닝 대회는 봄에 열리고 스테이지 100km가 중심이에요. 100km라고 해서 사람들한테 이제 100km 대회 같은 느낌이 드는데 그게 아니라 이제 한 1일 30km 정도를 3일에 걸쳐서 뛰고 그 기록을 합산으로 이렇게 순위도 나누고 하는 그런 대회인데, 저는 스테이지 레이스를 되게 좋아해요. 하루 종일 달리는 게 아니거든요. 이제 아주 오전 일찍 시작을 하니까 점심 때쯤 전에 다 끝나요. 그러면 그때부터 이제 휴식하고 뭐 이야기도 하고 노는 겁니다. 우리가 생각하는 그런 그 논스톱 100km 대회만큼의 그런 힘든 대회가 아니에요. 초보자분들 같은 경우에는 3일째 벌어지는 10km, 36km 간마장길 코스인데, 그 코스 진짜 제가 영상 올려놓을게요. 되게 아름답고 뭔가 되게 푸근해요. 올해는 되게 날씨 좋았는데 작년, 재작년에 폭우가 막 쏟아졌었어요. 그때도 과감하게 거리도 확 줄여버리고 선수들 안전을 위해서 그렇게 코스 단축하고 운영을 하셨던 것도 좋았다고 생각을 하고, 그 가시리 주민분들이 막 나와서 봉사하시거든요. 그런 것도 좋고, 스테이지를 경험을 하시면 밥도 맛있고 입문자분들한테 추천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좋은 대회로 입문을 하셔서 계속 트레일 러닝을 좋아할 수 있게 됐으면 좋겠고요. 또 제가 소개해드리는 대회 말고도 좋은 대회가 좀 많이 늘어났으면 좋겠습니다.